안녕하세요. 토지왕 춘심입니다. 오늘은요, 충북 괴산군 칠성면 외사리에 있는 토지 및 농막 소개해 드리려고 왔습니다. 여기 외사리는요, 그 전국적으로 유명한 게 하나 있는데 산막이 옛길입니다. 그 괴산 쪽에 그 둘레길을 만들었는데 산막이 옛길이 걷기가 아주 좋은 곳입니다. 그래서 전국에서 걸으러 많이 오시는 곳인데 여기서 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. 이 위치를 설명을 해드리자면, 그리고 또 최근에 개장을 한 자연드림 파크가 있습니다. 제 여기 오른쪽으로 산 쪽으로 있는데 여기서 보이진 않아요. 자연드림 파크가 있는데 가족 여행하고 휴양하기에 아주 좋은 곳이랍니다. 호텔, 어, 뭐, 저기 헬스장, 영화관, 수영장 등등 아주 다양한 편의시설이 갖추어진 파크가 있고요. 그리고 또 요 근처로도 한 오 분 거리에 가면 갈론 계곡이 있습니다. 그래서 아주 깨끗하고 조용한 계곡, 아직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지지 않은 갈론 계곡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주변 환경이 아주 그렇게 좋은 곳에 위치한 토지입니다. 그래서 여기 총 면적은 제가 서 있는 곳은 요 자리는 칠백 평 정도 되고요. 제 왼편으로 위쪽에 농막을 포함해서 삼백오십 평 정도 있고 해서 총 천 평을 매각을 할 것입니다. 그래서 삼백오십 평 농막 포함해서 별도로도 매각이 가능하고요. 삼백오십 평과 요 칠백 평 뒤에 카라반 있는 땅 요거까지 포함을 해서 천 평 매각도 가능하고요. 그리고 삼백 평씩 분할해서 농막 이용할 수 있게 이렇게도 가능한 곳입니다. 제가 아까 주변 자연드림파크, 산막이 옛길, 갈론계곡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런 거를 연계해서 여기는 펜션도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펜션을 지으셔도 좋고 농막을 사용하셔도 좋고, 여기 또 위치가 높아서 조망도 좋습니다. 카페를 하기에도 적합하고, 제 앞쪽으로는 아주 산속으로 쑥 들어가서 한옥 카페가 있는데 잘 된답니다. 그래서 카페를 하기에도 적합한 곳입니다. 그래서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 있는 괴산군 칠성면 외사리 토지인데요. 뭐 크거나 작거나 이렇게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, 여기는 그 오폐수관이 되어 있는 땅입니다. 그래서 별도로 정화조는 묻지 않아도 되고요. 그리고 앞에 이렇게 전봇대 있잖아요. 그래서 농업용 전기시설도 다 들어와 있고요. 그리고 물은 대공을 파놔서 같이 공용으로 사용을 해도 되는 곳입니다. 그래서 농막을 지으실 분은 농막만 이제 지으시면 되고, 요 카라반은 농막으로 등록을 할 수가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카라반과 같이 매수를 하셔도 되고, 토지만 분할해서 매수도 가능한 곳입니다. 여기 산 좋고 물 좋은 괴산군 칠성면 외사리 토지 궁금하신 분은 토지왕 춘심에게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